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독, 신독, 삼갈신자, 홀로독자, 즉 혼자 있을 때도 삼가해라, 그런 얘기죠. 신독, 즉 우리나라에는 좋은 속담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아주 좋은 말이 있습니다. 얼핏 생각에는 무슨 헛소리냐 하겠지만은 꼭 뭐 새가 듣고 쥐가 듣는 것이 아니라 다 듣는, 즉 듣는 곳이 있으니까, 듣는 분이 있으니까 혼자 있을 때도 삼가하라 이거예요. 함부로 혼자 있다고 해서 말을 한다든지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고 생각조차도 혼자 있을 때 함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어, 예를 들면은 산신령님, 즉 산신령님은 인사계입니다. 인사계. 공무원이나 군대 갔다 온 분들은 알겠죠? 인사계. 특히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에는 산신령님이 우리 일거일동, 일거일동은 말할 것도 없고 생각조차도 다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산신령이 기록해서 위에 보고 안 해도 천상에서는 다 알고 있지만은 일단은 확실한 증거는 산신령께서 인사계처럼 모든 것을 다 기록해요. 일거일동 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데 승단하느냐, 또는 공부 안 하는 사람도 천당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이것은 전부 다 산신령께서 합니다. 일반인들은 산신령조차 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우리 회원들조차도 산신령에 대해서 봉선생님께서 말씀하셨는데도 믿지 않아요. 그래서 산에 갈 때 예의를 갖추지 않아요. 즉 무슨 얘기냐, 아들 집이나 딸 집에 가더라도 전화하고 노크를 하고 이렇게 가는데 전화도 없이 노크도 없이 문 열고 싹 들어가 봐요. 아들, 딸도 며느리도 손주들도 기분 안 좋아할 거예요. 또 아는 친구 집이라 해서 막 들어가면 연락도 없이 가면 당황할 거예요. 근데 하물며, 하물며 산에 가서 공부한다는 사람이 사실상 계신 것도 모르고 예의도 안 갖추고 함부로 행동하고 함부로 가서는 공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안 가니만 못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생시에 내가 하는 행동, 마음먹은 거, 이것이 바로 그대로 복사가 돼서, 즉 촬영이 돼서 천상에 올라가는 겁니다. 내 생의, 내 일생이 거울이, 즉 영상이 천상에 있어요. 그대로. 그대로도 자기가 생각 못한 것도 있으니까 그것보다 더 자세하죠. 또 그런 거를 잘 하도록 내가 백두산족의 길을 썼고, 백두산족의 길 백칠 쪽에 백칠 쪽, 백두산족 길 백칠 쪽에 공과격, 공과격, 즉 공과, 공하고 과, 과실하고 그 차이, 격차, 즉 공과격이 대항, 어, 백두산족 길 백칠 쪽 오십여 가지가 있습니다. 많지만 다 읽어, 다 볼 수 없고, 예를 들어서 그렇게 했으니 그걸 참조로 하면은 백 가지고 천 가지고 자기가 행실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두산족 길 공과 격을 공부할 사람들은 반드시 봐야 돼요. 물론 공부자 아니라도 이것을 봐야 천당 갈지 지옥 갈지 짐작하기도 합니다. 또 그것을 아주 좋게 감동적으로 보는 사람도 여럿 있습니다. 특히 공부자는 그걸 멀리해서는 절대 안 돼요. 반드시 보도록 해요. 그 다음에 전 시간도 얘기했지만 삼일신고에 성기원도 절친견, 음? 자주 얘기했죠. 봉우선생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죠. 정성과 기운으로 빌리면은 반드시 친견한다, 나타나신다 했죠. 그런데 내 경험으로는 소리와 기운을 빌지 않아도 내가 마음 먹어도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어도 살신형도 하시고 조상님도 하시고 대왕조님께서는 물론 다 높은 분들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대왕조님께 빌지 않아도 산신님께 빌지 않아도 내 마음을 다 알아서 답변도 오십니다. 말씀도 하십니다. 소리와 기운이 빌지 않아도. 그게 무슨 얘기냐? 자성구자 강제인의 내 머릿속에 항상 대왕조님이 계시기 때문에 전 시간도 얘기했죠. 우리는 대왕조님 씨앗이다. 대왕조님 자손이다. 그러니까 조상의 피가 내 몸에 있듯이 조상의 정신, 대왕조님 정신, 기, 이것이 내 머릿속에 항상 있습니다. 항상 나와 대왕조님이 같이 있다 생각하면 틀림없습니다. 또 봉우스님께서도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으면은 공부가 많이 안 돼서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해서 바르게만 하면은 봉우스님 옆에 계십니다. 근데 공부가 많이 있어도 기가 쌓이고 호흡이 길어도 인성이 닦여지지 않으면 봉우스님께서 살신님께서 잘 본치 않습니다. 살신님께서 기록은 다 하시지만은 돌봐주지 않아요. 응답이 없어요. 우리 공부가 바로 사람 되는 공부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되면은 호흡이 짧아도 기가 안 쌌어도 다 위에서 돌봐주시고 감흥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누가 안 본다고 해서 또 상대방이 모를 것이다 생각해서 거짓말한다, 몰래 행동한다, 자기 마음속으로 생각하니까 어? 누가 모르겠지. 이건 착각입니다. 안 봐도 내 마음속으로 생각한 것조차도 또 나와 어? 같이 안 있다고 생각하는 산신령도 봉우스님께서 다 알고 계세요. 내가 마음까지도, 내가 생각한 것조차도. 예를 들면은 나만 경험한 것이 아니고 많은 회원들이 경험을 했을 거예요. 에, 봉우스님 강의 중에 내가 오다가 느낀 일, 본 일, 당한 일, 있었던 일이 살, 살짝 머릿속에 스치고 지나갑니다. 단 일 초 동안이라도. 그러면 봉우스님께서는 갑자기 내 생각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그 말씀은 나밖에 못 들어요. 같이 있던 옆에 있는 수십 명, 수백만, 수백 명은 그 얘기를 못 듣습니다. 또 나 말고 또 딴 사람들이 봉우스님 강의 듣다가 딴 생각하면은 그 사람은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봉우스님부터 듣습니다. 그것도 역시 그 사람밖에 못 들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항상 하느님, 산신령, 조상, 봉우스님도 항상 같이 계세요. 특히 내가 바른 생각, 열심히 공부, 정성 다할 때는 아주 틀림없이 같이 계십니다. 물론 나쁜 것도 다 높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고 산신님이 다 기록하시지만은, 그러니까 도둑놈들이 밤에 깜깜하니까 못 볼 줄 알고 밤에 도둑질하죠. 그러나 정신계에서는 밤낮이 없습니다.
정신계에서는 태양이 없어요. 빛이 항상 밝은 빛이지. 그러니까 밤과 낮이 없어요. 그림자도 없어요. 근데 우리는 현실세계가 속세니까 태양이 있고 밤이 있고 음과 양이 있고 그렇지만은 천상에 가면은 밤낮이 없고, 밤낮이 없으니까 어? 항상 같죠. 항상 환하죠. 여기 대낮보다 더 밝죠. 근데 정치가들이 예? 모를 줄 알고 항상 남을 모함하고 모함해서 쓰러뜨리고 깎아내리고 쫓아내고 지가 왕도 되고 장군도 되고, 특히 내가 여러 차례 역사 얘기를 했지만은 대원군은 아주 훌륭한 분인데 아주 못된 능양군, 능양군이 예? 뒤집어 여러 가지 뒤집어 씌워서
대원군이
어 대원 아니 대원군이 아니고 저 광해군 광해군을 어, 모함해서 내쫓고 능양군이 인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잘못돼서 청나라 침입도 받고 아주 굴욕적인 예, 항복을 했죠. 그런 것이 아주 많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현재도. 현재 정치인들이 자기가 제일 똘똘한 줄 알아요. 자기가 똑똑해서 찍어진 줄 알아요. 찍을 사람이 없어서 찍기도 하고 할 수 없이 찍기도 했고, 국민들이 자기들보다 정치인보다 아이큐가 훨씬 넘고 생각이 훨씬 깊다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바로 정치인이 뭐냐? 다 전능하죠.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시의원들, 도의원들, 이 사람들이 상당 숫자가 감옥행 갔다 온 사람, 경험 있는 사람들 있죠. 물론 억울하게 갔다 온 사람도 있지만은 어쨌든 국민 생각에 훌륭하다, 똑똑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치인 중에 거의 없습니다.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잘한 것처럼 역사 써놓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그렇게 거짓말을 써놓고 가짜를 써놓은 것은 자기가 가장 무식하다, 가장 전능하다 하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 증거예요. 그 증거. 즉 내가 불안문화에 대해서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거짓이 영원히 존재할 수가 없어요. 언젠간 드러나요. 거짓말을 써놔도 소용없어요. 다 불타고 없어도 없어지지 않아요. 그것이 바로 정신공부, 조식 때문에 그것을 이룬 것이 바로 불안문화, 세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문화가 불안문화고 모든 인류 문명 역사가 우리로부터 시작한다. 왜냐하면 불안문화이기 때문에, 즉 조식 공부 때문에, 이것이 하느님 대왕전님 뜻이기 때문에, 대왕전님 천손이기 때문에, 첫 장손이기 때문에 거짓말해서는 절대 안 되고, 그것은 언젠가 드러나고 오히려 거짓말 한 것만큼 자기는 그만큼 더 지옥행위죠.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어, 대왕님 뜻대로 항상 대왕전이 내 머릿속에 계시다, 나와 같이 계시다 하고 대왕님 뜻대로 바로 살고 정성을 들여서 참된 인간으로 살려고 노력하면은 은총을 내립니다. 내가 이것도 여러 가지 여러 번 얘기했죠. 잘하면은 하야와 같은 은총이 내린다 했죠. 하야와 같은 은총이 아니고 내 생각에는 근래 대왕주님부터 봉우스님부터 정신계에서 받는 은총은 하야와 같은 것이 아니고 우주와 같은 은총을 받는다 얘기 자주 했어요. 그리고 지옥, <clears throat> 지옥에는 어? 또는 천당, 이거 현재, 미래, 정신 공부를 하면 현재도 알 수 있고 미래도 다 알 수 있습니다. 또 현재 에, 우리 회원들 중에서 또는 정치인 중에서 못되게 하는 생활하는 사람들은 우리 공부자 중에서 봅니다. 아무개가 지금 음? 공부한 다음에서 못된 행동하고 남 모함하고 질투 시기하는데 저 사람 미래는 어떻게 될까 하고 미래 봅니다. 그런 미래 지옥 가서 어떻게 고생하는 걸 저 알고 있어요. 우리 회원 중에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저 사람은 앞으로 어떤 지옥을 갈 것이다. 또 현재 우리 회원 중에 또 선배 중에 또는 정치인 중에 먼저 간 사람, 저 사람은 지옥 가서 지금 어떤 고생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 회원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이 공부한 다음에서 남 모함하고 시기하고 어? 이상하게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참 얼마나 이게 안타깝습니까? 그 사람 미래까지도 알고 있는데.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뭐라 하냐면 나쁜 일하고도 잘 사는 사람 많더라 합니다. 그건 현재만 보는 것이지 그 사람 미래, 그 사람 정신 상태를 그 사람 머릿속에 안 들어가 봐서 합니다. 나쁜 짓하고 그 사람이 얼마만큼 고통을 받는지, 그 사람 미래에 또는 그 사람 후손이 어떻게 고생할 것인지 이걸 생각지 않은 겁니다. <clears throat> 역사를 날조하고 남 모함하고 남 밟고 올라서고, 이것은 바로 어, 지옥행, 지옥길을 닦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지 않도록 대왕, 대왕전님께서 내놓으신 거지 지감도시 금초이고 거의 다 없어지자 봉우스님께서 다시 내놓으시고, 봉우스님께서 잘 가르치셨지만은 또 사람들이 잘못하고 허송세월해서 그걸 다시 또 똑바로 밝히고자 바로 지도하는 것이 바로 우주공항입니다. 우주공항. 본부는 어? <clears throat> 재미공이죠.
그리고 또 제가 어, 자미궁에 에, 대왕조님을 모시고, 즉 혼원이와 대왕조님, 단군 할아버지 봉선생님 모시고 어, <clears throat> 천, 그, 천제, 즉 어천절, 개천절, 칠석제 또는 구봉할아버지 탄신제, 기제, 추석, 설, 초하루 보름, 그리고 매일 새벽에 에, 옥수 올리고 <clears throat> 어, 인사드리고 그 앞에서 공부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으니까 어, <clears throat> 구봉할아버지께서도 대왕조님께서도 칭찬을 많이 하십니다. 어, <clears throat> 어떤 때는 말씀하시기를 나한테 하시는 게 아니고 머리가 열린 고단자에게 나에 대해서 얘기하기를 예, 만년만의 처음이다. 또 어떤 때는 어, <clears throat> 봉룡이 전무후무하다 이런 말씀까지 합니다. 너무 정말로 감격스러운 얘기죠. 일반인들 들으면은 자화자찬이다 또는 미신이다 신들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러나 이제는 공부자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열린 자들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그전에는 어, 이런 말조차도 못했는데 꿈에도 말을 못했는데 이제는 증인들이 생기고 증인들이 직접 듣고 또 자기들이 듣고 본 거를 나한테 직접 또 전해주고 이러니까 언제까지 속일 수도 없고 또 혼자만 알 필요 없고 남들도 알아야 되니까 그렇게 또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공부해야 되니까 이제는 어, <clears throat> 공부자들을 위해서 헤매는 사람을 위해서 허송세월을 막기 위해서 제 경험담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봉우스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셨냐. 산에서 공부할 때는 침 뱉을 것도 없다 하셨어요. 왜냐? 아, 거기 산신령님 계시고 산신령님 계시니까 산신령 쪽에 향해서 소대변 볼 수도 없고 침 뱉을 수도 없고 침 잘못 뱉다가 응? 산신령 앞에 볼 수도 있고 소변 대변 볼 수도 없고 북쪽을 향하자니 대왕전님 계신 그런 곳이고 옆에와 옆에 좌우에 에? 높은 분들이 또 고쳐 즉 지켜 계시고 이러니 함부로 어? 내놓고 소변 대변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소변통을 가지고 다닙니다. 대변 미리 다 보고 소변통 꼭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정말로 어디다 뭘 버릴 데가 없어요.
근데 또 내가 어렸을 때도 어, 내가 모자라서 어, 정신수련을 하다가 어, 가지고 내려오기 여러 가지 짐도 많고 해서 어, 플라스틱 종류 어, 이거를 한꺼번에 다 가지고 못해가지고 버릴까 가질까 나중에 또 가질까 하다가 어, 후미진 곳 땅속에 묻었어요. 묻고 왔어요. 근데 깜깜한 밤중에 어디서 벌이 윙 날라오더니 머리를 탁 쐈어요. 그 순간 아, 내가 이거 어, 오늘 못 가지고 가면 내일이라도 갖다 놔야 되는데 가지고 내려갈 건데 이게 후미진 곳에 나와서 잘못됐구나 하고 산신님께서 보낸 벌이구나 생각했어요. 그래서 힘들게 그걸 다시 꺼내가지고 무겁게 다 지고 오는데 그 엄청나게 큰 말벌한테 쏘였는데 순간 났어요. 엄청나게 아프고 정신없이 아팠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내가 잘못 생각했다는 걸 그 순간에 산신님께서 깨우치는 겁니다. 그 쓰는, 쓰는 순간은 정신이 없어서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그게 금방 또 이렇게 다 짊어지고 오니까 나을 수밖에. 이것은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믿지 않을 겁니다. 제가 하는 얘기 못 믿을 만한 것이 많을 거예요. 대개 사람들이 자기가 본 거, 경험한 거, 들은 것만 믿으려고 하니까. 또 그러니까 결제 시에는 산에다가 소변이나 대변 보면 안 되고 반드시 통을 갖고 다녀야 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는 등산객들이 산꼭대기를 가서 야호 하고 소리를 깨끗 지릅니다. 그럼 그것이 아주 크게 잘못된 거예요. 짐승들에게 놀래기도 하지만은 산신령도 시끄럽습니다. 산에는 공기도 좋고 어, 공복이 좋고 시끄럽게 소리 질러도 안 되고 지저분하게 쓰레기 버려도 안 되고 다 신선선녀의 정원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정원이에요. 조용하고 깨끗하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항상 공부도 바른 마음만 가지고 아니고 바른 공부를 하고 언행에 조심하고 얼굴조차도 밝은 표정으로 즐거운 표정으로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얼굴 보면은 얼굴 표정을 보면은 또는 그분, 그분이 풍기는 기의 풍김이 언행이 자기도 모르게 느껴집니다. 잡신이 들린 것도 같고 저 사람이 공부를 않고 삐뚤어 생각하고 있구나, 삐뚤어 살고 있구나, 잘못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공부가 안 된 사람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공부자들이 거짓말 한다든지 <clears throat> 공부 열심히 안 한다든지 형식적으로 한다든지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예는 내가 신도안에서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신도안에서 공부를 하는데 나 혼자만 해가지고 한 몇 사람이 했어요. 몇 사람이 하니까 소대변 함부로 볼 수 없으니까 화장실을 하나 만들었어요. 화장실을 만들고 어, 대변통을 묻고 집을 조그맣게 지었습니다. 아, 그랬더니 비바람이 치더니 화장실 지붕을 반쪽을 딱 떼가지고 그 자리에 엎어놨습니다. 그리고 열고 들어가서 봤더니 화장실 통이 큰 드럼통인데 드럼통을 쑥 뽑아놨어요. 뽑아다가 그냥 위에다 올려놨어요. 참 귀신 곡한다더니 귀신 곡할 일이에요. 어떻게 지붕 뚜껑을 반쪽 딱 떼가지고 그 자리에다 딱 엎어놓는, 또 땅속에 묻어놓은 어? 대변통, 드럼통을 어떻게 뽑아놓습니까? 참 이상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 느꼈어요. 아, 이거 잘못됐구나. 위치가 틀렸구나. 그랬는데 거기서 멀지 않은 곳에 큰 소나무가 있고 잔디밭에 소나무 딱 하나 서 있어요. 근데 잔디밭이 잔디가 어, 건조해서 메말라서 잔디가 노라요. 잘 안 자라요. 소나무도 노랗고. 근데 그 소나무가 많이 푸르게 잘 자랐으면 그늘 좋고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릴 때 자랄 때 시골에서는 다 시골 사람들이 소대변을 모아가지고 농작물에 줍니다. 그럼 농작물이 잘 자라죠. 그 당시에는 비료도 부족하고 퇴비도 부족해서 소대변을 모두 다 논밭에 넣었습니다. 그 나는 어릴 때 많이 보았기 때문에 그 소나무 잘 자라라고 영양실조가 돼가지고 거기다 일부러 그 소나무 밑에 소변을 봤어요. <clears throat> 그랬는데 그건 나중에 알았는데 처음에는 내가 그 옆에 에, 작업할 때가 있어서 지붕에 올라가 작업하다가 내려오는데 에, 별 잘못도 없는데 내려오다가 다리가 골절돼서 부러졌어요. 뼈가 부러졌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다칠 이유가 없어요. 근데 그걸 병원에 가서 충남대 병원에 가서 어, 치료를 하려고 했더니 약 바르고 붕대만 감아주고 나중에 예, 이 큰 병원 여기로 오지 말고 적은 병원 성형외과를 가라 해가지고 삼 일 있다 갔습니다. 근데 거기서 잘못 맞춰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아주 삐뚤어 맞춰서 고생을 많이 했어요. 한 이십 년간 고생했습니다. 근데 처음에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왜 이렇게 심하게 다쳤을까? 또 심하게 고생할까? 왜 또 잘못 맞췄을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병원에서도 잘못 맞추고 너무 고생스럽고 너무 아파가지고 어떻게 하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자꾸 곰곰이 생각을 했더니 내가 소변 본 그 소나무가 바로 소변 본 자리가 내가 공부할 때 내가 공부를 잘하나 못하나 산신령께서 오셔가지고 거기에 서서 나 공부하는 걸 바라본 자리가 거기 머물러서 계신 감독하신 자리가 내가 소변 본 자리였어요. 그걸 나중에서 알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얼마 떨어진 않은 곳에 화장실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화장실 뽑아 옮긴 것이 아마 산신령일 겁니다. 아니면 산신령 부하였던지. 그리고 내가 다리 부러진 것도 산신령께서 봐주지 않은 거예요. 벌, 벌 줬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벌이라 생각하지만 내 잘못이라 생각하지만은 어쨌든지 내가 똑바로 공부하고 똑바로 행동을 했으면은 산신령께서 다칠라게도 봐주셨을 텐데 하필 산신령께서 오셔서 서 계신 감독 자리, 그 자리에다가 내가 소변을 매일 봤으니 산신령께서 얼마나 괘씸하게 나를 봤겠습니까. <clears throat> 이건 우연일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화장실 건도 그렇고 다리 부러진 것도 그렇고 산신령이 그 자리에 오는 것도 오시는 것도 그렇고 이와 같이 안 본다 해서 모른다 해서 생각 없이 행동하거나 마음 먹거나 말을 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이 신독, 삼갈신자, 혼자 있을 때도 삼가라 얘기입니다. 신독. 여러분 공부자에게 또는 일반인들에게도 이건 또 알아야 될 사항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몇 가지 경험 들어서 어, 참고가 되도록 말씀드린 겁니다. 감사합니다. 성통공안하십시오.